우리 아침 함께 나눌 말씀 예레미야 구 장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구 장 구약 천육십오 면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구 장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그렇게 되면 살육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고급하리로다.
어찌하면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의 유할 곳을 얻을꼬 그렇게 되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행음하는 자요 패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아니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삼가며 아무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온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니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수고하거늘.
내 처소는 궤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궤휼로 인하여 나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중심에는 해를 도모하는도다.
내가 이 일들을 인하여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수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산들을 위하여 곡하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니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무더기를 만들며 실향의 굴혈이 되게 하겠고 유다 성읍들로 황폐케 하여 거민이 없게 하리라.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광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타서 지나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며 그대로 행치 아니하고
그 마음의 강팍함을 따라 그 열조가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좇았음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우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열국 중에 그들을 해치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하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보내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게 하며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호곡하는 소리가 들려 이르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수욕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주택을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을 가르치며 각기 이웃에게 애가를 가르치라.
대저 사망이 우리 창문에 올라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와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떨어지고 거두지 못한 묵같이 되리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거하여 그 머리털을 모지게 깎은 자들에게라. 대저 열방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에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이곳 성전에서 또 그리고 각 가정과 삶의 자리에서 예배드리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팔 장에 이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구 장 본문의 말씀에서도 그 예레미야의 그 애절한 그 마음들이 잘 그려지고 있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계속되는 그 우상 숭배의 죄로 인해서 이 심판이 불가피한 그 유다 백성들이지 않습니까? 이 백성들을 향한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애틋한 그 심정, 그 마음이 오늘 본문 일 절을 말씀에서부터 잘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그렇게 되면 살육당한 내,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고급하리로다. 어찌하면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 유할 것을 얻을고 그렇게 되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행음하는 자요 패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자기 백성들이 당할 그 재앙을 생각하면은 그 사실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워 마냥 울고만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아무리 울어도 그 슬픔을 표현할 길이 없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또 사막에 거할 곳이 있다면 차라리 그곳으로 떠나고 싶다라고 말하죠. 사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함께 겹쳐져 있습니다. 더는 백성들이 죄를 짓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라는 것과 또 하나는 이 백성들이 죄로 인해 당하게 될 그 재앙, 심판 또한 보고 있을 수 없을 것 같다라는 그 심정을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을 향한 예레미야 눈물은 곧 하나님의 눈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이유는 유다 백성들이 언약 백성으로서 살아야 할 그 거룩한 삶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판받을 백성을 향한 예레미야의 그 마음의 연민은 곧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애틋한 마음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습니다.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그 눈물, 그 연민을 마음에 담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또 세상을 향해 울고 하나님의 마음을 또 세상에 보여주는 그러한 통로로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가 늘 살펴야 되는 것은 하나님과의 그 만남과 교제 속에서 우리 자신이 우리의 이웃과 또 가족, 교회, 또 세상을 향해 눈물 지으시는 하나님의 그 눈물이 내 안에 말라 있지는 않은지, 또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사그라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우리가 늘 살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에서 떠나서 타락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 일은 굉장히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는 행동이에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마음처럼 유다 백성들 그 타락을 굉장히 슬퍼하고 있는 그런 마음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 표현하고 있어요. 죄악으로 심판받을 사육당할 그 자기 민족을 생각하니 그의 눈은 뭐예요? 눈물의 근원이 되었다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 사회가 얼마나 타락했던지 선지자는 차라리 광야로 들어가 조용히 살고 싶어 했습니다. 여러분, 공동체라고 하는 것, 신앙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속성은 바로 거룩함입니다. 공동체 구성원들이 사용하는 언어는 바로 그 거룩함의 지표이기도 합니다. 근데 유다 백성들, 오늘 본문에 보는 유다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특별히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을 보시면 그들은 정직한 말을 상실했다라고 했어요. 또한 그들은 이웃에게 말로써 온갖 상처를 주었습니다. 형제들을 속이고 비방했지요. 그들의 마음은 거짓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백성이 되려면 매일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거룩한 삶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마음에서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무슨 말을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하나님을 먼저 의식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하려는 말이 하나님 뜻에 합당한지를 먼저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태도가 바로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이끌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삼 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제 유다 백성의 이제 죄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언급이 되고 있는데, 그 핵심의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이제 거짓을 말하는 것, 속이는 것, 이 두 가지가 이제 계속 반복되어 지적이 되고 있음을 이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거짓이 난무한지 입으로는 이웃에게 평화를 말했다 해도 마음에는 뭐를 가지고 있어요? 그 사람을 해칠 생각을 품고 있다라고 그 정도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거짓과 속임의 근본적인 원인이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데서 기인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특별히 육 절의 말씀에 그들은 궤휼로 인하여 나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정확히 알기 못하였기도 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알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미 하나님을 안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것은 어떤 얕은 지식의 수준의, 그 지식의 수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은 단순히 어떤 지식의 앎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과 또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그 올바른 관계를 맺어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과의 왜곡된 관계를 맺어가면 우리의 삶 또한 왜곡된 모습으로 자꾸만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만 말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다스려짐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 절의 말씀에서부터 이제 범죄한 그 유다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심판이 이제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 첫 번째 심판의 모습이 이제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예루살렘과 유다 땅이 불에 타고 또 짐승조차 살지 않는 그 폐허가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유다 백성에게 선포된 이 심판의 예언은 이제 마침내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감으로써 이제 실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침략으로 유다 땅은 더 이상 사람들이 살 수 없는 황폐한 곳이 되어버렸죠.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가 당연한 듯 누리고 있던 그 풍요가 이렇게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말씀의 내용이다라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따름으로써 그들의 삶을 그 스스로 파멸시켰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보다 이 세상의 물질과 쾌락에 빠져 있다라면 우리의 삶은 이 폐허가 된 유다 땅처럼 황무지가 될 수 있음을 오늘 하나님의 이 경고를 통해서 우리가 겸허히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에 혹시라도 이러한 모습들이 발견된다라면 지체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복된 자리로 우리가 돌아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어서 심판의 모습이 이제 십오 절, 십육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유다가 멸망당해서 이제 곳곳에 흩어져 이제 고통을 겪게 될 것이고, 그 수준은 그냥 적당한 수준이 아니라 철저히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불순종의 대가로 어떻습니까? 쓰디쓴 쑥과 독한 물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시죠. 약속의 땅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 고난의 그 떡과 물을 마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불순종하는 그들 뒤로 이제 하나님의 그 진노의 칼이 계속 따라다닌다는 거죠. 작은 죄라도 절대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그 속성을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과 저주의 근원 모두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좋은 것을 주시고요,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자를 고통의 매로 다스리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한다라면 우리는 늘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사람은 하나님 뜻에 순종할 때에, 또 말씀 안에 거할 때에 결국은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해서 자신들의 어떤 인간적인 그 욕망대로 살아갔습니다. 결국 그들의 악한 욕망은 그들을 어때요? 파멸로 인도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세 번째 심판의 모습이 이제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특별히 앞선 십구 절 말씀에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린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무슨 뜻이냐? 이제 이십 절부터 이제 예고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을 이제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임재의 상징인 그 성전이 있는 거룩한 장소, 바로 시온에 이제 사망의 재앙이 이제 창문을 넘어서 예루살렘의 모든 집집마다 들어가며 또 거리마다 언약 백성의 자녀와 청년들의 시체가 가득, 가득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옛날 애굽인들을 치셨던 하나님의 재앙이 이제는 이제 유다, 이스라엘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의 헛된 것들을 붙들고 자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상을 따르고 사람의 허망한 것들에 그 추구했던 자들에게 결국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사람의 헛된 그 자랑을 쫓는 자들은요, 파멸하지요. 유다는 각종 우상들과 그 육신의 욕망을 쫓아 스스로 타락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의 욕망을 쫓아 얻은 것들은 결국은 다 부질없는 것뿐이다라는 것을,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죄에 대해서 심판을 예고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들이 어떤 것을 결단해야 될까를 이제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이십육 절까지 분명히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좀 말씀이 긴데 같이 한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거하여 그 머리털을 모지게 깎은 자들에게라. 대저 열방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인간의 지혜, 힘과 그 부를 자랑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아는 것, 그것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긍휼, 그 공의를 세상에 실현하시는 분임을 깨달아 그 알만한 지혜를 가지게 되었음을, 그것을 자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까마귀도 길러주시는 하나님께서 하물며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를 얼마나 극진히 아끼시고 또 세밀히 돌보는지를 깨달아 알게 된 것을 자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시고 지혜이시며 부가 되심을 그 말과 삶들을 통해 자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다 백성들은 헛된 것들을 자랑으로 삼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세속적인 조건들만을 자랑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비참한 파멸을 맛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백성들은 이 세상의 것들을 자랑으로 삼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경외하는 것을 자랑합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들은 세속적인 조건들이 아닌 하늘에 속한 그 신령한 은혜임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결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자랑하고 또 세밀히 돌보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아울러 주님의 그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의 이웃과 또 가족 또 교회를 돌아보시는 그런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에 우리의 감정과 우리 주관에 따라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위해 친히 일하고 계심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안에 메말라가는 그 세상을 향한 주님의 눈물, 주님의 그 긍휼의 마음을 주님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인간의 힘과 지혜, 부를 의지하던 우리의 그 죄악된 먼지들을 다 떨쳐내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이 나의 힘이요 자랑으로 삼아 주님의 돌보심을 늘 세밀히 살피시는 손길을 경험하는 귀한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